사실 이 크리스마스 황금 연휴가 시작되는 첫날 날씨도 고르지 못한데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귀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 반갑다는, 너무 고맙다는, 이 은혜 잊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소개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우리 장정원 의장님도 소개가 안 된 것 같고, 장정원 의장님 우리 지역사회 큰 어른 와 계십니다. 여러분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당의 문인식 고문님, 문정수 회장님 같이 와 계시고, 네. 아까 우리 송재호 의원님께서 말씀 주셨지만 우리 윤항 전 충남발전연구원장님, 예, 그리고 인사해 주신 정성훈 한국지방세 연구원 원장님이셨죠. 전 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제가 멘토로 생각하고 있는 우리 김태환 지사님 너무 고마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4.3의 역사를 써가시는 우리 양종훈 이사장님, 고희범 이사장님, 그리고 너무나 감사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한태만 우리 사회복지계를 오랜 세월 이끌어오신 한태만 회장님, 아까 고승화 회장님 보였습니다만은, 그리고 대덕 큰 스님들, 관효 스님을 비롯한 대덕 큰 스님들 너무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내가 이순신이다, 우리 문인택 교수님, 예, 너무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이렇게 행사를 마련해놓고 내빈 소개를 제대로 못하면 나중에 꾸중 듣는다고 했는데, 나중에 우리 저기 박용선 총재님, 예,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우리 라이온스 총재님 와 계십니다. 우리 윤성민 제주 로타리 클럽 총재님도 함께 와 계십니다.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아까 우리 추미애 장관님 말씀 계셨습니다마는 <clears throat> 어려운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집에 틀어박혀서 막걸리를 수면제 삼아서 시간을 보내는 것, 한 50여일 지나자 걷는 일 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마냥 걷고 또 걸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살 수는 없다.
하늘의 별이 된 그 아이가 이런 모습을 원하지 않을 것이다 해서 어느 날 갑자기 일기장처럼 쓰기 시작한 글이 오늘 여러분들께 선보인 책입니다. 책 제목은 최근에 지었지만 저의 살아온 과정을 조금 이제 겸손하지 못한 것 같이 보이지만 한번 정리해보고 싶어서 정리한 내용들이고, 이것을 읽으신 분들께서 재밌다고들 합니다. 여러분들 정치인이 쓴 글이어서 재미가 없을 것이다 생각하지 마시고 시간 내서 한 번쯤 읽어보시면 옛날 생각도 날 것입니다. 한 2시간이면 읽는다고 하니까 여러분 꼭 읽어주시길 부탁드리고 나머지 내용들은 토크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거듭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